송파구가 제105주년 3.1절 초대형 태극기 게양식을 지난 1일 가락사거리에서 개최했습니다. 송파대로 명품거리 조성 추진단의 제2차 확대 정기회의가 지난 26일 열렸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29일 공직자 역량 강화를 위한 송파 아카데미 명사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애국지사의 뜻을 기리고 태극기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제105주년 3.1절 초대형 태극기 게양식을 지난 1일 가락사거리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대형 태극기를 게양하고 기념사와 축사를 청해 들은 뒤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독립유공자와 보훈단체장, 자율방범대, 해병대 전우회와 송파구 주민 등 105명이 참석했습니다. 구는 매년 초대형 태극기 게양식을 개최해 숭고한 독립정신을 잊지 않겠다며 선열들이 실천한 나라 사랑의 마음을 본받아 구민을 섬기겠다고 전했습니다. 송파대로 명품거리 조성 추진단의 제2차 확대 정기회의가 지난 26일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송파구의 8개 부서가 참여하여 25개의 세부 사업에 대해 논의했는데요. 각 사업별 추진 경과를 보고하고 향후 계획 논의를 통한 피드백 및 조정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서강석 구청장은 전에 없던 새로운 사업의 가능성을 키우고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공직자들의 역량이 중요함을 강조하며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또한 송파대로 명품거리에 대한 구민들의 기대가 큰 만큼 주관부서에 대해 열정과 의지로 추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29일 공직자 역량 강화를 위한 송파 아카데미 명사특강을 진행했습니다.
결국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많은 지자체나 얼마나 도시개발 이런 관점에서는 세계 지자체의 성과가 대한민국 전체의 성과를 중요한
이번 특강은 급변하는 대내외 환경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구정 실현을 위해 희망 직원 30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는데요. MBC 손에 잡히는 경제와 SBS 모르면 호구되는 경제 등에 출연한 박정호 교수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공직자, 무엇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를 주제로 강의를 전했습니다.
사실은 근래에 몇 년 동안 우리는 애가 좀 계속 해결하고 있는 게 이 상황인데 우리나라 10cm 이상까지 올려볼 상황까지 되고 아래
이번 특강을 계기로 보다 거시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시각으로 행정을 바라보는 안목을 키워가길 기대합니다.
국가가 국가 간의 구비가 급격하게 더더욱 벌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구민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송파구가 2024 송파 청년 네트워크 신규 위원을 모집합니다. 송파구는 구정 운영에 청년들의 목소리를 반영하기 위한 청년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청년위원은 자치구 실정에 맞는 청년 정책을 제안하고 송파구 청년 축제를 기획하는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모집 대상은 송파구에 거주하거나 재직하는 19세 이상 39세 이하의 청년이며 모집 기간은 2월 19일부터 3월 15일까지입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분은 메일로 접수하시거나 송파구청 경제진흥과로 방문하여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2024 송파 청년 창업도전 프로젝트에 참여해보세요. 대표자 연령 39세 이하이며 송파구에 소재한 창업 3년 이내 초기 창업자 또는 송파구에 앞으로 2개월 이내에 창업 예정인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팀당 최대 2천만 원의 사업화 자금을 지원하는데요. 공모기간은 2월 21일부터 3월 12일까지이며 신청은 보템 e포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송파구청 경제진흥과 청년 일자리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4년 3월 첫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